나와라, 오바. 나오라고. 야, 연재규, 아직도 자? 한국 지금 아침 아니야?
뭐야. 이거 무전이야? 미국에서 무전이 돼?
아, 뭔 소리야. 시코드 스마트폰 무전기는 거리 상관없는 거 몰라? 해외에서도 가능하잖아.
헐, 진짜?
야, 너 빨리 일어나서 학교 안 가? 또 나 없다고 밤새 달린 거 아니지?
야, 시끄러워서 그런가? 잘 안 들리는데? 아.
이건 소음 상관없어. 잘 들리는데 이게 어디서 약을 팔어. 빨리 학교 안 가? 과제는, 알바는?
야, 알았어, 알았어. 야, 네 잔소리나 시코드 스마트 무전기나 때와 장소를 안 가리는 거 똑같구나.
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 시코드 스마트폰 무전기. 세계에서도 교신이 가능하니까 더욱 편리하고 경제적입니다. 먼 거리에서도 깨끗하고 선명한 음질. 볼륨이 커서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잘 들립니다.
한눈 팔지 마라.
블루투스 핸즈프리로 세계와 무전하자. 시코드 스마트폰 무전기.